자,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유튜브 동물 친구들 토픽입니다. 자, <laughs> 얘들아 가만히 좀 있어줄래? 잠깐만, 야 니네, 아니 아까까지 조용히 자다가 지금 이게 친구들 이거. 자, 우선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작고 귀여운 아기 친구들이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은 설마 하실 텐데 우리 한 일주일 전인가 영상이 한번 올라갔었죠. 아기쥐, 일명 핑키라고 하는 아기쥐 키우기 영상이 올라갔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기쥐에 대해서 이제 뭐 영상이 올라가고 뭐 우유를 먹이네 마네 <laughs> 그렇게 했었는데, 여러분들이 설마 하고 생각하시는 그 친구들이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. 정말 뭐 사실 그때 저번 주에 영상 올라간 그 영상이 진짜 농담 아니고 한 달 전인가? 예, 한 달 전인가 그때 찍었던 영상이에요. 그래서 정말 오래된 영상인데 뭐 그때 당시엔 방송을 안 했으니까 영상만 촬영을 해놨는데, 자, 우선 이 친구들이 어렸을 때 핑키, 털도 없을 때 있잖아요. 털도 없을 때부터 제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때는 사실 방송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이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정말 지극정성으로 키웠습니다. 진짜 별의별 여러 가지 방법 다 써가면서 먹여 살리고 <laughs> 한 명씩 진짜 붙잡아가지고 계속 우유 먹이고, 그러고 이제 조금 털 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먹이 같은 거 신경 더 쓰고 막 이렇게 하면서 키우다 보니까 이 친구도 요렇게 많이 컸고요. <laughs> 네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커 보이실 텐데 제가 한번 커 보이지 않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들 정말 작습니다. 이 친구들 뭐 태어난 지 뭐 얼마 안 되겠지만 한 달 정도? 예, 한 달 정도 됐기 때문에 정말 작은 친구들이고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이 친구 이름은 우리 하퍼입니다. 예, 하퍼. 자, 엄마 가만히 있어 임마. 자, 이 친구는 다른 친구들은 이제 아무래도 제가 키웠다고 해서 인간에 대한 경계심이, 아, 잠시만요. <laughs> 인간에 대한 경계심이 있기 때문에 뭐 손만 대면 조금 깜짝 놀라고 이런 녀석들이에요. 근데 이제 요 친구는 인간에 대한 이게 호기심인지, 예, 호기심인지, <laughs> 예, 이거 봐요, 이거 봐요. 호기심인지, 예, 저기 해가지고, 자, 일단 내려놓겠습니다. 카메라를 자꾸 움직여, 얘 임마. 이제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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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세요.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야, 막 지나다니지 마, 밑에. 너 카메라에 찍히지. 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
하퍼야, 일로와. 자, 어쨌든 우리 이 녀석들 아주 잘 컸습니다. 네, 아주 잘 컸고요. 자, 얌마, 너 <laughs> 가만히 있어? 자, 우리 하퍼의 주특기죠? 예, 우리 하퍼의 주특기. <laughs> 자, 그래. 임마, 너, 야, 오! 아니, 해바라기를 무시하다니, 일로 와봐.